2023 연예대상의 MC를 맡으신 세 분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먼저 포토타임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자, 포즈 취해 주시고요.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 사실 KBS 연예대상 올해 너무나도 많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대상을 탈 것인가? 그리고 또 가운데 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그리고 뭐 전통의 상이라고 할 수 있는 최고의 프로그램상 또 너무 기대가 되고요. 자, 그리고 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신동엽 씨가 또 공교롭게 대상 후보기도 하세요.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신동엽 씨가 타는 게 맞지 않겠냐는 얘기도 하시고, 아니야 뭐 어떤 팀이 탈 거야, 누가 탈 거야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개인적인 생각은 어떠신지 좀 궁금합니다.
아, 그렇죠.
대상 후보 오르셨는데.
아, 일단 작년에 제가 받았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대상 받을 확률이 확 떨어집니다.
아, 그래요?
근데 올해 MC까지 보잖아요.
네. 예. <laughs> 아, 그러면은
거의 그냥 빵 프로, 0%라고 생각하셔도
네.
아, 그렇군요.
됩니다. 예.
확률적으로 이게 어떤 데이터상 통계가 그렇다라는 말씀이시죠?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조이현 씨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와, 연예대상 MC는 영광스러운 자리잖아요. 예, 소감을 좀 여쭐게요.
네. 사실 이렇게 생방송 MC는 처음인 자리인데 또 이렇게 연예대상 MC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떨리지만 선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열심히 잘 해볼 생각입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시청자분들이 시상식을 바라보는 또 다른 재미는 아, 무슨 실수가 나올까, 저때 어떻게 대처할까, 뭐 이런 건데 조이현 씨에게도 뭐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오빠들의 어떤 도움 없이 용기 있게 좀 어떤 각오를 다지셨는지요?
우선 저는 KBS 예능을 너무 자주 즐겨보고 팬으로서 그냥 이 자리를 즐기려고 합니다.
네.
그게 제 각오예요.
아, 자연스럽게 즐기겠다.
네, 네, 네.
예, 뭐 오빠들한테 맡기겠다는 얘기인 거죠. <laughs> 예, 좋습니다. 주우재 씨 오늘 바쁘세요. 레드카펫도 그렇고 올 한해 더더욱 바쁘셨다는 얘기인데 MC를 맡은 소감도 한번 여쭤볼게요.
예, 예. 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너무 영광이고 일단 이게 하나의 저한테는 상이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 어릴 때부터 정말 정말 좋아하던 우리 동엽 형님 옆에서 뭐 이현 씨와 함께 이렇게 좀 도울 수 있다는 거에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리허설을 해보고 이제 호흡을 맞춰 보셨죠?
네, 네.
어떻습니까? 뭐 MC라는 매력이 있던가요?
뭐 이현 씨가 지금 처음이라고 하셨지만 저도 처음이에요.
아, 그런가요?
그래서 예, 그 실수가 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현 씨가 지금 뭐 오빠 둘을 믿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사실 믿을 사람은 한 명뿐이라는 거.
네. 예.
그래서 저도 한쪽에 기대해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오늘 아마 새로운 아주 신기한 장면 볼 거예요. 처음 하는 두 사람이 너무 잘하고 나름 베테랑이 제가 계속 실수하는 모습, 예, 한번
아, 부디, 네.
좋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게 부디 우리는 마음이 편하죠.
오히려 그래요.
네, 네.
아니, 그러고 보니까 우리 또 신동엽 씨는 KBS의 전통 있는 이 연예대상 최초로 유튜버가 지금 MC를 맡게 되셨어요. 예, 예.
뭐 우재 씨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렇네요. 예, 예.
예.
지금 뭐 다방면에서 활동하시면서 혹시 달라진 점들이 있으신지 올해는 특히나.
뭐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요. 또 새로운 플랫폼에서 뭔가 일을 하는 걸 예전부터 좋아했고, 예.
네. 네.
뭐 저는 그렇게 늘 새로운 도전하는 걸 좋아했었는데 또 시청자 여러분들 또 뭐 아는 대중들이 그걸 굉장히 좀 열린 마음으로 받아주셔서 이제는 이런 시상식도 예전처럼 막 이렇게 긴장하면서 보는 게 아니라 뭐 실수가 나오더라도 이렇게 너그럽게 예, 다들 받아들이 주실 거라 생각을 해서 편한 마음으로 예, 할 생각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사실 요 며칠 최강 한파였잖아요.
좋습니다. 예. 네.
예, 근데 올겨울 들어서 가장 예,
너무 추워요.
예.
옷을 지금 안 걸친 상태라 아까 여기 등장하기 전에 계속 덜덜덜덜덜 떨었어요.
와우.
그래서
<laughs>
턱을 계속 이렇게 흔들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걱정이 되시는군요.
생방송 중에 진짜 이가 다라락 부딪히는 예, 그런 신기한 장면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매년 연말에 또 연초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새해 인사를 참 오랫동안 드리곤 했는데 올해는 정말 특별하게 예, 드리고 싶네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끝으로 주우재 씨 또 연예대상 웃음을 위한 자리니까 슬릭백으로 마지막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동엽 씨와 조이현 씨 그리고 예능 샛별 주우재 씨 슬릭백 퇴장 마지막.
천천히 나오세요.
네, 갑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연예대상의 MC 신동엽 씨, 조이현 씨, 주우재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